요거 빼보세요. To get to 빼보세요. 그럼 뭐였죠? 동사였죠. 그 앞에 주어 있어야겠죠?
네.
주어 안 썼죠? 앞에 아무것도 없죠? 같아서 지운 게 아니라 we가 빠진 거죠. 그럼 절로 바꾸면 how we should get information and where we should find it and how we use it. 됐어요? 그럼 얘가 동사 앞에 있으니까 다 무슨 자리가 있는 거다? 주어 자리. 그럼 명사 지금은 구죠? 좀 아까 늘린 건 뭐였죠? 명사 절. 말 이해되죠?
네.
그럼 어떻게 은민이가 이 앞에서 붙여야겠지?
네.
그럼 아까 시연이 한 것처럼 어떻게 정보를 얻어야 하고 어디서 그 정보를 찾아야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이용해야 할지는 됐나요?
네.
몇 형식? 어?
이형.
이형식. 같다. 얘는 무슨 자리가 있죠?
보어.
보어 자리. 아주 중요하다. 아주 중요한 게 뭐였어요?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정보를 찾고 어디서 찾으며 그것을 어떻게 이용해야 할지가 매우 중요하다. 되셨나요?
네.